일 번 문제 얘들아. 오, 여기가 사 센티미터네요. 음, 에이비 선분하고 디씨 선분, 피에이치 선분이 모두 선분 비씨의 수직이고 수직 표시 있는 거 확인했죠? 음, 그 다음에 에이비가 사 센티미터, 디씨가 십이 센티미터일 때 어, 피에이치라. 자, 그러면 뭐를 확인하면 되냐면 얘들아, 이거 길이 구하려며. 그지? 자, 일단 얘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에 이게 한 번, 한 변인 거 보이지? 이 삼각형의 한 변인 거 보이죠? 자, 뭐 할 것 같아? 어, 닮음이 어디가 성립해 얘들아? 이거 지금 수직이니까 서로 얘네 평행한 거지? 두 줄 할까? 이렇게 평행한 거죠? 그러면 동그라미면 억각 동그라미 여기지? X면 X죠? 물론 막 곡지각이지. 자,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피하고 삼각형 씨디피하고 뭐야? 닮음이죠? 에이에이 닮음. 네. 닮은 비는? 그렇지. 사 대 십이. 왜? 쓸까? 선분 에이비 대 선분 씨디니까. 그래서 정리하면 여기다 정리해서 씁시다. 일 대 삼 이렇게 쓸 수 있나요? 그렇지. 얘가 닮은 비. 일 대 삼의 닮은 비. 자, 여기까지 했어. 다 지울 거야. 자, 그럼 일 대 삼이라는 건 여기가 비율이 일, 비율을 동그라미로 체크할게 얘들아. 얘가 삼, 이거의 비율이란 거 눈에 보이시지? 됐지? 그럼 또 이렇게도 하면 돼. 일 대 삼, 요것도 비율 보여요? 어, 자, 요걸로 구해야겠지? 무슨 소리야 얘들아? 봐봐, 문제에서 얘의 길이 구하래. 피에이치. 그럼 얘는 요 삼각형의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나? 그지? 근데 요거 나와 있잖아. 이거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가 주어진 거지. 닮은 비는 자, 이렇게 쓸게. 삼각형 에이비씨 하고 삼각형 피에이치씨 하고 닮음이에요. 그죠? 얘도 수직, 수직으로 되어 있으니까 비씨의 평행하지? 맞니? 응. 에이에이 닮음이겠지? 자, 그럼 닮은 비는 우리 지금 얼마라고 나와 있어, 닮은 비가? 어, P, 에이씨 대 에이씨부터 써야지. 에이씨 대 피씨가 몇 대 몇? 자, 에이씨는 일하고 삼이, 일하고 삼이 더해진 거야, 얘들아. 사 대, 그치? 피씨는 삼이죠? 요거 잘 봐야지. 일 대 삼 그냥 갖다 쓰는 게 아니고 길이의 비에 맞게끔. 그런데 지금 에이비구나, 얘들아. 어, 에이비의 길이는 닮은 비가 이런데 에이비 대 피에이치도 사 대 삼이라는 닮은 비를 만족해야 되죠? 근데 에이비가 얼만데? 사. 피에이치는 몰라요. 아직 구해야 돼요. 이렇게 됐네. 그러면 따라서 피에이치는 얼마? 에이, 이건 뭐, 그지? 삼이요. 됐습니까? 음. 그래서 피에이치 길이는 삼 센티미터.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지? 자, 요것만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이 번. 자, 이 번은 자, 에이비, 이에프, 디씨가 다 평행하다고 했을 때 X 더하기 Y를 구하라. 자, 전부 평행하대. 봅시다. 일단은 자, 우리 아까랑 똑같은 방법이지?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뭐 닮음이겠죠? 평행하니까 에이에이 닮음이지? 에이에이 닮음은 이제 안 쓸게 얘들아. 에이비이 하고요. 삼각형 씨디이하고 닮음이더라. 자, 닮음 B는 선분 에이비 대 선분 씨디로 하면 되니까 십이 대 십오. 사, 삼, 삼, 사십이, 삼, 오, 십오. 닮은 B. 자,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뭐 해야 돼? 체크해야지. 그지? 자, 에이비가 사, 씨디가 오. 그러면 여기 사, 그지? 여기 오. 비율로, 비율은 선생님 동그라미로 표현하죠? 음. 자, 얘가 사 대 오야. 맞아? 그럼 누가 보여?
자, 그럼 얘들아 삼각형 우리 비이에프하고 삼각형 비디씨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얘네도 닮음이지? 어, 닮은 비는 B 대 비디는 사 대 얼마? 구지 얘들아. 음, 그거는 요거 대 요거 이렇게 쓸 수 있겠나? Y 대 십오 됐어요. 이렇게 계산합시다. 하나 더 쓸까 다시? 음, 다시 사 대 구는 y 대 십오 하나 쓸게. 요거 지우고 음, 이렇게 계산을 합시다. 여기서 구 와이가 사 곱하기 십오 일부러 이렇게 쓰는 거야 얘들아. 삼 약분하고 가게. 삼, 오, 십오. 그죠? y는 얼마? 어, 삼분의 이십 센티미터. 단위 맨 마지막에 쓸 거야. 그 다음에 또 뭐가 보이냐면 어, 얘가 사 대 얘가 구지. 응. 이것 대 이거 보여? 사 대 구는 누구 대? x 대 삼십이요. 이렇게. 그지? 구 엑스가 사 곱하기 삼십. 자, 삼 구 x는 사분의 삼십인가요? 삼분의 사십이죠. 음, 자, 문제에서 x 더하기 y 물어봤네? 이십 더하기 삼분의 사십. 삼분의 육십이죠. 약분하니까 이십. 그래서 답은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